안녕하세요. 어른건강랩입니다. 오늘도 건강 쉽게 시작해요. 혹시 이런 순간 있으셨나요? 계단 몇 층만 올랐을 뿐인데 숨이 차고 다리가 무겁게 느껴질 때, 아침에 손가락이 붓고 반지가 잘 안 들어갈 때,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기 쉽지만 사실은 혈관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혈관은 우리 몸의 모든 장기로 피를 보내는 통로입니다. 이 길이 좁아지거나 딱딱해지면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이나 심장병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죠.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혈관은 다시 부드럽고 탄력 있게 회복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혈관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세 가지 생활 습관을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꾸준히 걷기와 움직이기. 운동은 혈관 건강의 기본이에요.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일주일에 최소 150분, 하루 30분 정도 빠르게 걷는 걸 권장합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길수록 혈관이 빨리 늙는다는 연구도 있어요. 그래서 하루 중간중간 일어나서 가볍게 걷거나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몇 층을 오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할 시간을 따로 내기 어렵다면 밥 먹고 설거지 전후로 5분만 움직여 보세요. 둘째, 오메가3를 챙기세요. 혈관 건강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오메가3예요. 연어, 고등어, 꽁치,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에 풍부하게 들어있죠. 이 성분은 혈액 속 염증을 줄이고 피가 끈적하게 엉기는 걸 막아줍니다. 쉽게 말해 혈관 속을 부드럽게 청소해주는 기름이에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생선을 매일 챙겨 먹긴 어렵잖아요. 그래서 오메가3 영양제를 함께 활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단, 고를 땐 몇 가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먼저 EPA와 DHA 함량을 보세요. 두 가지가 합쳐서 1000mg 이상이면 충분한 용량입니다. 둘째, rTG형인지 확인하세요. rTG형 오메가3는 흡수율이 높고 속이 편한 형태예요. 셋째, 산패산화 방지 처리가 되어 있는지 살펴보세요. 빛이나 열에 약하기 때문에 비타민 E 같은 항산화제가 함께 들어있으면 더 안정적입니다. 마지막으로 IFOS 국제 오메가3 인증이나 GOLD 인증 마크가 있으면 품질이 검증된 제품이에요. 복용 시간은 식사 직후, 특히 기름기 있는 식사 후가 흡수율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에 캡슐 1개에서 2개부터 시작해보세요. 꾸준히 섭취하면 혈액이 맑아지고 손발 차거나 붓는 증상이 서서히 완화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셋째, 스트레스와 흡연 줄이기. 스트레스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혈관의 적이에요. 긴장이 오래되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흥분해서 혈압을 높이고 혈관벽을 손상시킵니다. 그래서 마음을 푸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호흡을 바꿔보세요. 앉아서 눈을 감고 천천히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쉬는 복식호흡을 해보세요. 이걸 5분만 해도 혈압이 실제로 내려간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둘째, 조용히 마음을 쉬게 해주세요. 짧은 명상이나 기도 또는 감사한 일 한 가지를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셋째, 햇빛을 쬐며 걷기예요. 햇살은 기분을 좋게 하는 세로토닌을 올려주고 걷기는 혈류를 부드럽게 돌게 합니다. 잠깐이라도 바람을 쐬며 걸으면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넷째, 웃으세요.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보고 웃거나 가족, 친구와 통화하는 것만으로도 혈관이 확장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은 웃을 거리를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흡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담배 한 개비만 피워도 혈관은 즉시 수축합니다. 장기적으로는 혈관벽이 딱딱해지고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동맥경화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물론 그냥 끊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너무 어렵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완전히 끊기 전 줄이는 방법과 대체 방법을 함께 드릴게요. 우선 하루 한 개비라도 줄이세요. 그 한 개비가 쌓이면 1년 뒤엔 365개비를 피우지 않은 셈이 됩니다. 그리고 전자담배나 니코틴 패치는 완전한 대체품은 아니지만 일반 담배보다 유해물질이 적습니다. 보건소에서 의료진과 상담 후 단계적으로 전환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흡연 욕구가 올 때는 대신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거나 껌을 씹거나 깊게 숨을 들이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손이 허전할 때는 작은 물병이나 볼펜을 잡고 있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담배를 단숨에 끊는 것보다 습관을 조금씩 다른 행동으로 바꾸는 게 성공률이 훨씬 높습니다. 오늘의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혈관은 작은 습관에 반응합니다. 조금 더 걷고 좋은 오메가3를 챙겨 먹고 마음을 편안히 하는 게 혈관 건강의 시작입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습관부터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 영상은 교육 목적입니다. 불편함이 지속되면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어른 건강랩이었습니다.